로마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어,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밤에 또 기도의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는 쉬었군요. 그 전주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믿는 이 건강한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마음속에 자녀 의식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은 이 자녀로서 갖는 이 당당함, 이것을 무엇이라 표현하는가 하면은 의라고 표현을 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이 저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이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보신다, 의로 여기신 바 되었다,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를 의로 여기신 것과 우리를 자녀로 보시는 것이 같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고 오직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때문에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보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기쁨의 헌신이 있고 겸손의 순종이 나타나게 됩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나타나게 되죠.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은혜 안에서 당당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또 화목하게 서로를 보듬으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로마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이 하나님의 영역 그리고 나의 영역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한마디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어, 이신칭의, 이신득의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믿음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 구원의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로마서 사 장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은 순종과 그의 삶에 있어서 믿음의 사람임을 말씀을 하고 있죠. 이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어서 아들 이삭을 낳은 사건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내는 구십 세였고 아브라함은 백 세인데 이런 상황에서 아이를 낳는다는 것이 과연 행위의 문제일까 아니면 믿음의 문제일까 생각해 보는 것이죠. 우리 젊은 부부들을 보면은 대체로 아이를 어, 본인들이 낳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아이를 가져야지 하면서 그냥 아이를 갖는 것이죠. 완벽하게 통제하고 그 아이 갖는 것을 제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우리의 행위의 문제로 생각하는 것이죠. 정말 아이를 갖는 것이 행위의 문제라면은 정말 아이를 갖지 못하는 그런 가정은 없어야 됩니다. 아들도 딸도 우리들이 선택해서 낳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행위의 문제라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까? 아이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약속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아이를 잉태한다는 것, 오늘 여러분들이 자녀를 낳는다는 것, 이것은 여러분의 행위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증표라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나 아이를 늦게 가집니다. 그 아들 이삭도 아이를 또 늦게 얻습니다. 이것이 과연 사람의 행위의 문제일까 생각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아이를 갖는 일이 사람의 행위 때문이 아니고 약속에 대한 믿음 때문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 아브라함 부부가 늙기까지 아이를 주시지 않습니다. 분명히 그 민족이 번성하리라 라고 약속은 예전에 주셨는데, 그 약속은 예전에 주셨는데 여전히 이 아브라함 부부에게는 아이가 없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민족이 번성을 합니까? 그 아이가 생기기까지, 하나님이 그 아이를 주시기까지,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 약속을 믿고 그리고 신뢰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은 때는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믿었을 때, 그리고 그 이후에 변함없이 그 약속을 붙들고 있었을 때 그 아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삭이 태어난 것이지 아브라함의 행위가 우선이 아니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약속을 붙들고 아브라함이 기다린 겁니다. 아브라함이 왜 바랄 수 없었을까요? 나이가 백 세니까 바랄 수 없겠죠. 하지만 약속을 믿으니까 이루어집니다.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이 모든 삶의 축이 믿음을 중심으로 움직여져야 합니다. 믿음이 모든 행동의 바탕이 되어야 하죠. 믿음이 모든 것을 푸는 열쇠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에서 나오는 결과가 믿음의 행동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기초가 되지 않은 신앙적인 모든 행동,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그 안에 믿음이 없다면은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말하지만, 신앙생활을 한다고 말하지만은 정말 우리 안에 믿음이 있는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점검해 보게 될 때에 만약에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신앙생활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가 믿고 싶은 것을 믿고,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을 바라고, 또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들을 이룰 수 있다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내 자신에 대한 믿음, 또 이 세상이 주는 그런 유익에 대한 믿음, 그냥 자연적으로 그렇게 되더라라는 그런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믿음, 그런 걸 가지고 살아간 겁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인 것이죠. 그 믿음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자칫 헛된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나는 이제 십자가를 질 거야 라고 말을 하게 될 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서 오신 겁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예수님 절대로 그러지 마옵소서, 예수님 죽지 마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이 예수님께 일어나지 않게끔 내가 막겠다고 지금 나서는 겁니다. 그 행동의, 그 말의 모든 시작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었겠죠. 하지만은 결론적으로 보게 될 때에 그 베드로의 그 모습은, 베드로의 그 결단은 오히려 우리의 인류의 죄를 사하시려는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그런 일이 되어버립니다. 오히려 방해를 하는 것이죠. 십자가로 향해 가셔야 되는데 예수님 십자가 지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 열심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방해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죠. 회심 이전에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대단한 열심을 가졌습니다. 어떤 열심일까요? 나는 지금 옳은 일을 하고 있다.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고 있다. 저 예수라는 이상한 사람을 와가지고, 저 이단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그를 추종하는데 내가 그 사람들을 다 잡아서 그 사람들을 깨우치게 해야지, 하나님을 온전히 더 섬기게 해야지 하면서 한 행동들이 무엇인가 하면은 크리스찬들을 잡아서 죽이는 겁니다. 옥에 가두는 것이죠. 돌로 치는 겁니다. 분명히 그는 열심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기독교인을 잡는 일에 최선을 다했죠. 하지만 그가 결론적으로 보게 될 때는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 때문에, 자신의 자신만의 신앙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이 전하는 그 복음을, 예수님의 그 의미를 퇴색시키고 훼방하는 그런 일꾼이 되어버린 겁니다. 믿음이 없다면 어떤 열심도 헛된 것이 되고 말죠. 봉사도 마찬가지고 헌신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은 참 헛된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움직이는 그런 삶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은 이스마엘을 얻고 이 아브라함이 안심을 합니다. 아, 이제 이스마엘이 있으니까 어, 뭐 대를 이을 수 있겠다. 뭐 여러 가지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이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실 것이라 라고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나이가 구십구 세라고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것이죠.
이스마엘 보고 안주하였던, 아 이제 됐다라고 생각하였던 이 아브라함의 생각과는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사라를 통하여서 아들을 주시고 그 아들을 통하여서 민족이 번성케 한다는 그 약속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가끔 가다가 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상하게 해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냥 내 입맛에 맞게 성경 말씀도 원래 의미가 무엇이든지 상관없이 그냥 듣기 좋으니까, 그냥 나한테 맞으니까 그 말씀을 좋아하고 그 말씀을 사랑하고 어, 지금 내가 어떤 어려움에 있는데 그것을 해결하기에 딱 좋은 말씀 같아서 그 말씀 붙들고 그냥 살아가는 것이죠. 그 말씀이 왜 주어졌는지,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요구하는지, 우리를 어떠한 마음으로 이끄는지, 그 응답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런 생각이 전혀 없이, 이런 고려가 없이 그냥 무조건 그 말씀 하나 붙들고 의미가 뭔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그런 어리석음이 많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움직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드는 것이죠. 이 나이가 들면은 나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행위의 노력으로는 더 이상 불가능하다고 그렇게 말할 때에 그때 찾아오시는 것이죠. 비록 구십구 세라 할지라도 믿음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가 머릿속으로 이해가 되고 우리가 머릿속으로 그것이 용납이 되고 그것으로 논리적으로 정말로 빈틈없이 그것이 맞아떨어져서 우리가 이 말씀을 믿습니까? 우리 그렇지 못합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도 중간에 건너뛰는 것이 많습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되었더니 어떤 과정을 통하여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딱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그렇게 하시지 않는 것이죠. 딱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천국의 백성이 되는 그 길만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 길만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때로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될 때에 정말 초자연적인 일들, 정말 놀라운 일들, 인간의 그런 지혜로는 해석할 수 없는 그런 말씀들도 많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믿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의 지혜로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경험으로는 그것이 안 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겁니다. 믿음은 우리의 모든 행동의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것이 믿음으로 설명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결정했니? 물을 때에 믿음 때문에 그렇게 결정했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 사람하고 결혼했니? 라고 물어봤을 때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다는 그 믿음 때문에 결혼했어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왜 그 직업을 선택했니? 라고 물어볼 때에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이야. 내가 그것을 믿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하고 있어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 그 직분을 받았니? 라고 물어봤을 때 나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그 직분을 주셨다고 믿기 때문에 나는 받았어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왜 그 직책을 수락했니? 라고 물어봤을 때에도 여전히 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 믿고 하나님께서 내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나에게 능력과 은사를 주실 것이라고 믿어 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그 직책을 받는 겁니다. 믿음으로 설명이 안 되면은 그것은 제대로 사는 인생이 아닌 것이죠. 믿음의 인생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부분에서 믿음으로 설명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역 그리고 내 영역을 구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구원은 누구의 영역일까요? 이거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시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시켜주시는 겁니다. 내가 구원해야지 어, 절대로 구원 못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영역은 우리 영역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역인 것이죠. 근데 그 구원을 이루기까지 우리는 계속하여서 힘쓰고 돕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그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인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역인 것이죠. 내 영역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 구원을 얻도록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 그 사람을 이끌어가는 것, 거기까지가 우리의 영역인 겁니다. 이 영역을 잘못 판단하고 잘못 이해하면은 우리는 어느 순간에 내가 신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 것이죠. 정죄와 비판은 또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의 영역이 아니죠. 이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인 겁니다. 우리의 영역은 뭘까요? 은혜를 입은 자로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은혜가 무엇일까요? 자격이 없음에도 주시는 것. 나는 그것을, 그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는데 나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주신 것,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부릅니다. 긍휼은 뭘까요? 내가 당연히 치루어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러지 않아도 돼 라고 용, 탕감해 주시는 것, 그것을 제하여 주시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긍휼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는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뭐 누구 하나 멀쩡하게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들이 없는 것이죠. 모두 부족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고 천국의 백성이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서로 또 용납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의 영역이 아닌 것이죠. 부흥은 어떨까요? 부흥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우리는 부흥의 역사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뿐인 것이죠. 그 부흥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는 그 일들을 섬기는 일들을 하는 겁니다. 선교는 어떨까요? 선교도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이죠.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심고 물 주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보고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은 아무것도 아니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라게 하시는 분은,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그렇게 심고 물을 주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심는 것, 물 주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할 일이지만은 정말로 이 선교의 영역은 정말로 그곳에 열매 맺고 그곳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영혼들이 구원되고 하는 그런 일들은 하나님의 영역인 겁니다. 근데 우리가 가끔 어떤 착각을 할까요? 우리는 자꾸 돈이 선교를 하게 만듭니다. 선교는 성령의 역사인 것이죠. 정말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서로 도와가면서 정말 버텨내고 그 어려운 영적 전쟁을 벌이고 그 가운데 정말 건강해지고 강건하여져서 정말 그 여러 가지 방해 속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붙들고 일어서는 바로 그것이 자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열매 맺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자꾸 돈으로 그것을 방해를 하죠. 고생하지 않아도 울부짖지 않아도 눈물이 없어도 교회가 세워지니까, 돈만 있으면 교회가 세워집니다. 어느 보다 하다 보니까는 어떤 일이 생깁니까? 문제가 생기면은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성령의 역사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 도와줄 사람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 선교는 저는 돈이 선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선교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정말 그 광야에서, 정말 그 척박한 광야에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매달릴 때에 하나님이 오아시스도 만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늘도 만나게 하는 것이고 또 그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은 건강하여지고 든든하여지고 강하여지는 것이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선교는 그런 선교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의 삶은 내 영역에 대해서 충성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나가는 겁니다. 아무런 격려와 칭찬이 없어도 충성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믿음의 삶인 것이죠. 믿음이 약해지는 이유는 뭘까요? 평탄하고 일이 잘 될 때만 순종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잘 될 때는 뭐 별걸 다 하려고 합니다. 더 열심히고 더 열심히 나오고 뭔가 잘, 잘 될 때는 더 많이 헌금도 하려고 그러고 무엇인가 더 봉사도 하려고 그러고 합니다. 하지만 조금 어려워지게 되면 어떨까요? 그런 모습들이 사라지죠. 더 멀어지고 이전보다 더 못해지고 그렇게 됩니다. 왜 우리는 평탄하고 일이 잘 될 때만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까요? 왜 뭔가 잘 될 때만 하나님을 섬기려고 할까요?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내가 잘 되거나 내가 잘 되지 않거나 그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내가 복받기 때문에, 내가 물질이 많아지기 때문에, 내 사업과 직장과 가정이 잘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다 보니까 그런 복들이 주어진 겁니다. 당연히 어려움도 있겠죠. 어떻게 어려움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전히 잘 될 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런 사람은 절대로 약한 믿음이 아니죠. 약한 믿음은 잘 될 때는 잘 섬기고 안 될 때는 못 섬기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약한 믿음이라는 것이죠. 정말로 저 잘 되고 무엇인가 풍족할 때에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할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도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고 뭔가 다 용납이 되고 아 그렇구나라고 할 때에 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되지 않고 여전히 어렵고 여전히 답답하고 여전히 나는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믿음의 사람인 것이죠. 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우리 교회 이름처럼 정말 믿음교회, 믿음의 공동체, 그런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하면은 하나님 보실 때에도 역시 믿음교회 가족들이 최고야 라고 하실 정도로 우리 믿음교회가 그런 믿음을 굳건히 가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역은 믿음의 영역이고 내 영역은 믿음을 통한 순종의 영역인 것이죠. 역사는 하나님이 나타내십니다. 우리는 순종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타내시는 역사, 우리는 순종의 믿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정말 믿음으로 설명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논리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지만 우리의 머릿속이나 지혜로는, 내 경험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믿음으로는 설명이 되어지는 삶, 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고 충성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을 붙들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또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문제들, 우리 삶의 모든 그런 상황들, 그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보다도 그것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에 당연히 우리의 삶 속에는 놀라운 형통의 은혜가 따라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